어느 마을에 물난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 이렇게 급하게 피난을 갔는데 마침 또 나무 꼭대기에 겨우겨우 목숨만 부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에서 우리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간절히 아버지와 아들이 기도를 했습니다. 얼마 안 돼서 마침 그 마을을 이렇게 지나가던 뗏목을 겨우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지나가던 어떤 마을의 사람이 그 아버지와 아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위태하게 위태롭게 이렇게 매달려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어, 같이 와서 탈출을 하자라고 그랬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마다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곧 구원의 손길을 보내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냥 가라 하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또 한참 또 기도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얼마 있다가 이번에는 소방 이렇게 구조대원들이 이렇게 가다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위태하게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이제 물에 잠길 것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속히 빨리 이 배를 타고 같이 탈출하자라고 했는데 그때도 아버지가 또 구조 그것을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또 이제 하나님께서 주실 이제 그 구원의 손길이 곧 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구원의 손길을 보내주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이렇게 어, 기도하며 나아가다가 그 아버지와 아들은 결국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래서 하늘나라로 가서 이제 너무나도 이 원통하고 분해서 하나님께 막 따졌습니다. 아니 하나님, 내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그렇게 구원의 손길을 보내달라고 했는데 왜 저와 아들을 그렇게 외면하셨습니까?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오히려 반문하시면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너 구출하려고 두 번이나 사람들 보내지 않았느냐? 그때 그때 왜 그래 그냥 보내버렸느냐? 라고 오히려 반문했다는 그런 전설 따라 삼천리 이야기가 있습니다. 가끔씩 우리는 하나님께 무언가를 간절히 구하, 간구하고 이렇게 바라고 하긴 하지만 또 좋은 것을 달라고는 하지만 가끔씩 하나님과 우리의 사인이 맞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주실 좋은 것, 또 우리가 간구, 간구했었던 것, 그런 것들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구한 것 혹은 좋은 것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마음, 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런 어떤 방식이 무엇인가를 먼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과정에 관한 그 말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시기 위해서 선행 작업을 하시는데 그게 뭐냐면 먼저 십사 절 후반절에 있습니다. 너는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라는 것입니다. 바라보라. 십오 절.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바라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십사 절 바라보라라는 말을 이렇게 원어 성경에서 보니까 이 사나 에네카 우레메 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사나 에네카 우레라는 그런 말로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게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니까 바라보라라는 말이 그냥 쓱 보는 것이 아니라 주의 깊게 바라보라라는 그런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볼 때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보라라는 겁니다. 네 눈에는 보이지 아니하지만 믿음의 눈, 영적인 눈에는 보일 그 땅을 주의 깊게 살펴보라라는 겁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눈으로 보면 보인다는 그 뜻을 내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눈, 신앙의 눈으로 보면 보이는 그곳, 그곳을 너가 한번 바라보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무언가를 얻으려면 이처럼 풀이 죽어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얼굴을 들고 당당하게 주실 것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눈 관리할 것, 하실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제가 예전에 어, 유소년 그 축구팀 훈련하는 것을 우연찮게 이렇게 본 적이 있습니다. 한 사 학년, 오 학년쯤 되어 보이는 그 소년들이 이렇게 축구를 하는데 그 옆에 그 코치 같은 분이 옆에 붙어서 항상 외치는 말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공, 그 사, 오 학년 친구들이 이렇게 공을 받을 때마다 항상 옆에서 이렇게 외치는 말이 얼굴 들어, 얼굴 들어 였습니다. 고개 들어, 고개 들어라는 그 말을 했습니다. 왜냐고 하니까 일단은 그 축구 하려면 패스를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패스를 받으려고 하니까 얼굴을 들어야 되고 다시 패스 받았다가 주려고 하니까 얼굴을 이렇게 들어야 되는. 그래서 여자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남자분들 하면 또 대한민국 사나이들에게서 축구 빼면 얘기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축구 할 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못하는 사람일수록 고개를 이렇게 푹 숙이고 자기, 자기 공만 이렇게 막 보고 무조건 돌격 앞으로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잘하는 사람들은 공을 받으면 항상 얼굴을 들고 이렇게 고개를 패스를 어디로 나갈까 하는 얼굴을 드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뭐 시야가 넓다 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고, 어쨌든 이렇게 잘하기 위해서는 또 잘 주기 위해서는 잘 받기 위해서는 눈을 들어라는, 얼굴을 들어라는 이런 말을 이렇게 하더라는 말입니다. 또 야구도 또 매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의 또 추신수 선수, 그러니까 타자로서 이렇게 또 나름 메이저리그에서 성공을 했는데 그 추신수 선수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뭔가, 좋은 타자일 수 있는 이유가 뭔가를 비교 분석을 했는데, 우리가 보통 타자 하면은 뭐 이제 곰 같은 힘, 뭐 그런 것을 이렇게 하는데 첫 번째 조건이 좋은 눈을 가졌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선구안이 좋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쳐야 될 공, 치지 말아야 될 공을 이렇게 잘 분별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눈이 좋으니까 성적도 좋더라는 겁니다. 이처럼 눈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건을 이렇게 살 때도 보면은 이렇게 신발을 하나 사고자 한다면 지나가는 사람 신발만 쳐다보는 그런 모습. 그리고 또 오랜만에 미장원에서 머리를 좀 하려고 생각하면 이렇게 지나다니는 사람 이렇게 뒷꼭지만, 머리 꼭지만 이렇게 쳐다보고 어떤 머리 스타일이 좋은가 하고 쳐다만 보고 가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원함이 있고 우리가 보는 그 시선에 우리의 소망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시선 처리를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눈을 들어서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 원리를 장사꾼들이 응용을 했습니다. 물건 안 사도 좋으니까 일단 와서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구경만 해보십시오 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흔히 견물생심이라는 그런 표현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한번 당한 적이 있습니다. 요 우리은행 맞은편에 그 크레펜지 뭐 파르펜지 하는 거, 그 외국인이 굽, 굽는 그 유명한 뭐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하도 뭐 유명하다길래 제가 갔는데 이렇게 줄이 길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려고 이렇게 이제 있었는데 있다 보니까 이렇게 줄이 많아서 그냥 좀 구경하다고 했는데 마침 거기에 휴대폰 매장이 이렇게 오픈을 했습니다. 이렇게 사은품 준다고 막 들어와서 일단 안 사도 된다고 보라고 하길래 그냥 또 시간도 때울 겸 괜히 들어가, 들어가서 이렇게 이것저것 만지다가 마음이 동해가지고 또 인터넷 이렇게 보다가 휴대폰을 이렇게 장만을 이렇게 했습니다. 결국 지르게 되었습니다. 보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사고를 치는 이런 경우에, 그래서 장사꾼들이 이런 속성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도 왜 먼저 바라보라고 하셨을까? 바로 이런 우리의 눈 가는 곳, 내 시선이 가는 그곳에 내 원함이 있고 내 소망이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도 잘 아셨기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먼저 바라보는 그곳에 나의 소망이 생기고 내 소망이 생길 때 내가 기대하게 되고 또 기대하게 되니까 그것을 위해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때에 맞게 맞추어 주시다, 주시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에게 눈 관리 잘해라 라는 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계십니다. 제 딸아이가 이름이 이제 은솔인데 원래 이제 고은 소나무다라고 해서 이제 은솔로 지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얽힌 또 출생의 비밀이 있습니다. 원래 이름이 은솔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하란이라는 그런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뭐, 뭐, 예람, 뭐, 예인, 예수님의 뭐, 하나님의 뭐 이래서 하람, 뭐, 예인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이 주신 꽃이다 이래서 하란으로 지었습니다. 이름을 짓고 나니까 왠지 뿌듯한, 이렇게 좀 세련돼 보이잖아요. 하란. 좀 세련돼 보이고, 뭐, 좋아 보이고, 또 왠지 영적인 뜻이 있는 것 같고, 은혜스러워 보이고, 좀 왠지 뿌듯했습니다. 이 아담에게, 아담이 먼저 창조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을 통해서 이렇게 그 동물들의 이름을 짓게 해주신 그 이유, 그 이유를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다스리고 관리를 해야 되니까 이름을 짓다 보니까 그곳에 나의 애착이 가더라는 거예요. 나의 마음이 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기도하면서 이제 하란이라는 이름을 딱 지어놨습니다. 너무나도 마음이 뿌듯하고 해서 이렇게 이제, 이제 신고만, 호적 신고만 하면 딱 되는, 되는 그런 이렇게 상황인데, 이제 며칠 이렇게 뒤에 있다가 평소에도 뭐 원래 할 말씀과 기도에 이렇게 전무했었지만 그날따라 유독 말씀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그냥, 그냥 생각 없이 그냥 탁 펴고 이제 딱 폈는데 그 말이 창세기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말씀을 이렇게 한, 한 시간 정도 쭉 읽어가니까 하란이라는 이 이름이 성경에 나온다는 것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하란이라는 이름이 성경에 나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딱 나옵니다. 이 얼마 안 되니까 우리 한번 볼까요? 뭐라고 나와 있는지. 제가 지은 그 이름이 하란이라는 그 멋진 이름이 성경에 나오더라고요. 한 장만 넘기면 창세기 십일 장 이십팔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이십팔 절 그 좋은 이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이게 무슨 내용이죠? 하란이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죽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호적신고했으면 큰일 날 뻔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제가 이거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이 만약에 제가 성경을 보지 않았다면 어떻게 할 뻔했을까? 그 딸은 이제 어리니까 모르지만 나중에 좀 크다 보면 그 아빠는 그 이제 그 교회는, 교회는 안 다니지는 않을 거잖아요. 제가 있으니까 다니면서 이제 말씀 볼 텐데요. 그 아빠는 이름을 이렇게 지어가지고 또 좋은 내용도 아니에요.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죽었더라. 이거는 저주죠, 저주. 이름을 어, 이렇게 지어가지고 그렇게 어, 이렇게 하냐고 딸내미한테 또 욕을 얻어먹을 것이고, 지금은 그렇지만 나중에 되면 이제 제가 이제 목사가 될 거 아닙니까? 목사가 돼가지고 그 딸내미 이름을 갖다가 하란으로 떡 지어가지고 그랬다고 성경도 안 보고 기도도 안 하냐고 얼마나 제가 이렇게 욕을 이렇게 먹고 오래오래 천년 만년 살았겠습니까?
제가 그때 이렇게 말씀을 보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제가 그 일을 한번 겪고 난 뒤에 제가 느꼈습니다. 뭔가 큰 일을 하기 전에는 항상 하나님과 의논해야 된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가다가 방향 전환하기 전에 먼저 시선을 이렇게 사이드 미러로 보고 가는 방향을 한번 주시를 하듯이, 우리가 큰 일, 어떤 큰 그 소망을 가지기 전에는 먼저 우리의 눈을 하나님께 먼저 돌려야 된다라는 그 사실을 제가 이때서야 깨달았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눈을 돌리고 하나님과 의논하며 나갈 때 그때 후환이 없다라는 것을 제가 그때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렇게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좋은 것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닫힌 소망, 불가능한 소망을 품고 사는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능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없는 것을 풍성케 하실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 우리 그리스도인은 닫힌 소망을 가진 존재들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씨씨씨 총재를 지내셨던 빌 브라이트 목사님, 지금은 이렇게 소천하셨지만 그분이 소련의 공산화를 위해서, 공산화 해체를 위해서 오십 년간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소련이 지금 어떻게 해서 이런 자유경제체제를 이렇게 도입하게 되었을까? 저는 이 빌 브라이트 목사님의 오십 년간의 기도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기도가 쌓여서 이 소련의 공산화 해체, 그런 업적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민주주의의 상징이라고 하면 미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미국, 민주주의의 상징이라고 하는 그 미국도 오륙십 년 전에는 그 노예 제도의 자, 노예 제도가 흑인 인권 유린이, 그래서 흔히 예전에 노예 그 차별 제도가 잔존했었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가 불과 오륙십 년 전만 해도 흑인들의 인권이 유리되던 그런, 그런 나라가 어떻게 민주주의의 상징이 되었을까? 바로 I have a dream 이라는 그 구호 하나를 가지고 나아갔던 마틴 루터 킹이라는 흑인 목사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랄 수 없는 그 상황 중에서도 I have a dream 이라는 그 구호를 외치고 나아갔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나는 언젠가 나의 네 명의 아이들이 피부색으로 평가되지 않고 단지 그들의 인격으로 평가되는 나라에서 살 수 있을 거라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어린 흑인 소년 소녀가 형제로 백인 소년 소녀와 함께 손을 맞잡을 날이 있을 거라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 꿈을 나, 그 꿈을 가지고 나갔던 그 목사님 한 분을 통해서 링컨 대통령이 전쟁으로도 이루지 못한 그 일을 이분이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까? 우리가 새벽 기도 때 잠깐 보았던 그 로마서 사 장의 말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약속하실 것을 능히 이루실 이심을 믿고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가능성 있는 것이 아니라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이루지 못할 일을 능히 이루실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그의 눈은 비록 육신의 눈은 땅을 바라보았을지 모르나 마음의 눈은, 영의 눈은 원대함을 품고 하나님의 주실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바라보암, 바라봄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필마공원을 우리의 주차장으로 주십시오. 뭐 이런 기도 제목. 공용 주차장을 우리의 주차장으로. 뭐 이런 원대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포기해버린 꿈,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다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하나님이 주실 것을 바라보고 간구하며 나아가십시다. 우리의 발걸음으로 주의 이루실 것을 바라보십시다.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무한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